반갑습니다. 오늘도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훈민정음만큼 뛰어나고 훌륭한 한자 교재 최세진 선생님의 훈몽자회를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당시 어린이들을 위한 한자 교재이지만 한글로 배울 수 있게 집필한 책이라 한글을 사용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깊게 설명했는데요. 훈민정음이 창제된 후 약 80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조선 후기 실학자 정약용 선생님이 아동의 한자 학습을 위해 저술한 책이 있는데 아학편이라는 교재였습니다. 훈몽자회 도입부 서에서도 최세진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중국의 천자문을 배우고 정확한 뜻 모를 유합이라는 책을 통해 글을 배우니 제대로 뜻을 알 수 없다고 했는데 정약용 선생님의 뜻도 같았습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천자문이 글을 배우는데 체계적이지 않아 이런 결점을 극복하기 위해 아학편이라는 책을 찬술했습니다. 여기에는 상하권으로 나누어서 1000개씩 2000개의 한자를 담았는데 상권에서는 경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명사를 담았고요. 하권에서는 추상적인 명사나 형용사 등의 한자를 담았습니다. 아이들의 인지 능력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이 한눈에 보이는 책입니다. 그리고 다시 100년의 시간이 지납니다. 한글이 널리 보급되어 쓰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사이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성경이 전래된 곳으로 유명하죠. 1816년 마량진 앞바다에 영국 함대가 도착하는데 기록된 바에 의하면 그들이 남긴 최초의 영어 문장은 이랬습니다. I don't understand one word you say. 당시 조선은 서구와의 교역을 금했고 그랬으니 영어로 소통이 가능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죠. 1882년 강화도 제물포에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하는데 이 교섭에서는 청나라 역관 마건충이 통역을 대신 해줬습니다. 전반적인 통상 내용이 우리 주도하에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이런 일을 겪은 고종은 미국으로 외교사절단을 보냈고 그들은 뉴욕의 신문명을 보고 문화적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영어가 필요하다는 걸 느낀 거죠. 그 후 대한제국은 신문물과 영어 교육에 대해 강조했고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다양한 영어 서적이 출간되었는데요. 종두법으로 유명한 의사이자 학자인 지석영 선생이 정약용 선생의 아학편에 우리말, 중국어, 영어, 일본어를 대조하여 편집을 해서 발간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지석영 선생이 편집한 아학편입니다. 조선시대 영어 교재라는 별명을 가진 아학편, 한 권으로 한자, 중국어, 영어, 일본어를 배울 수 있던 아학편이라는 책을 짧게 살펴보면서 100년 전 어린이들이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수록된 2000개의 한자를 모두 설명해드리고 싶지만 지석영본의 아학편이 가진 특징 그리고 몇 개의 글자를 골라서 보여드리는 수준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럼 오늘의 글자 여행 시작합니다. 아학편이라는 제목의 뜻은 이렇습니다. 아이 아를 씁니다. 어린아이 아라는 이 글자는 아직 머리가 자라는 아이의 머리를 본뜬 글자인데요. 그래서 머리가 열려있고 모든 것을 수용하며 배울 수 있는 구조를 가졌죠. 이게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네, 머리 위가 막히면 어린아이에서 조금 더 자란 형이 됩니다. 두 글자를 비교하면 머리가 열려있느냐 아니면 닫혀있느냐 큰 차이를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울 학을 쓰죠. 배울 학의 형태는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모양의 글자도 있지만 책 표지처럼 이렇게 쓰기도 했습니다. 모두 배울 학인데 지금 표준 자형과는 살짝 다른 모양입니다. 배울 학도 갑골문에서는 이런 모양인데요. 집안에서 어린 아이가 산가지, 산가지는 막대기 같은 건데 이걸로 점도 치고 글도 쓰고 수를 세기도 했죠. 산가지로 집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나타낸 겁니다. 그리고 엮을 편을 쓰는데요. 책편과 헷갈릴 수 있습니다. 실을 뜻하는 가늘실 몇과 작을 편이 만난 글자로 여러 내용을 실로 엮은 의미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대죽이 머리에 붙은 책편은 글을 세는 단위로 책 자체를 의미하고요. 엮을 편은 엮어 만든 행위가 강조된 뜻이랍니다. 아학편을 붙여서 해석하면 어린아이들의 배움을 위해 엮어 만든 책이라는 뜻이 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숨어 있을까요? 이제 책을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책의 첫머리에 경술국적 중 하나인 민병석의 서문이 나옵니다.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천자문은 원래 어린아이들을 위한 책도 아니고 이를 개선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아학편이 있는데 제대로 배우지 못한 것이 수백 년이다. 나의 친구 지석영이 목매한 이를 가르치는 방도를 만들어 우리 동포에게 고하는 책이 바로 이 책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석영 선생의 서문이 나옵니다. 이 책은 다산 선생이 지은 것으로 모두 2000자인데 유형과 무형으로 구분하여 어린아이가 학문을 익히기 위한 뗏목이다. 서구 열강과 겨누려면 어학이 필요한데 이 책이 도움이 될 것이다. 친구 전용규의 재주를 통해, 여기서 전용규 선생은 다방면의 외국어 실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었다고 하죠. 친구 전용규의 재주를 통해 서로 교정하여 검열해 몇 개월 만에 완성했는데 한 글자 아래 고금과 동서가 손바닥에 글을 보는 것과 같이 정리되었다.
책을 간단하게 지석영 선생님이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책을 더 넘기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선 우리 한글에 대한 설명이에요. 대부분 쉬운 내용인데 주의해서 볼 내용은 이겁니다. 기역이라고 하지 않고 기윽이라고 했고 시옷이 아니라 시읒으로 표기했습니다. 즉 최세진 선생의 훈몽자회에서는 발음을 표기하기 위해 한자를 가져다 썼는데 윽과 읒이 없었기에 역과 옷의를 썼던 겁니다. 그래서 지석영 선생은 여기에 기윽, 니은, 그리고 시읒, 이응 이렇게 적은 거죠. 그리고 화음이라고 해서 중국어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성조에 대해 표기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1성은 우 모양으로, 2성은 오, 그리고 3성은 아 모양으로, 그리고 4성은 세모 모양으로 썼습니다. 이건 본문을 보면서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글자는 아학편의 아입니다. 보통 제목을 따로 설명하지 않는데요. 원문인 정약용 선생의 아학편에서 제목 아학편의 세 글자도 설명을 했기에 그대로 따라서 엮었죠. 여기서 오른쪽 첫 줄은 우리말 뜻과 소리입니다. 어린아이 아는 아해 아라고 우리말로 설명되어 있죠. 그리고 그 왼쪽에는 얼이라고 중국어 발음이 적혀 있습니다. 오라고 표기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어 성조 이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건 얼, 얼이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는 한자가 크게 써져 있는데요. 해서를 사용해서 정체로 반듯하게 썼죠. 아울러 그 밑에는 옛 글자인 전서체로 아해 아를 써놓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다산 선생의 아학편에서는 그냥 뜻과 음만 적어 놓았었는데 지석영 선생은 뜻, 음을 포함해서 해서와 전서를 적었습니다. 전서는 옛 글자의 모양이라 그림에 가깝습니다. 즉 뜻을 연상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전서를 보시면 아이의 큰 얼굴과 다리가 보이죠. 이렇게 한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라고 적어둔 겁니다. 그리고 아래 아가 있어요. 이건 옛날 우리말 발음을 적은 것이고요. 그 밑에 작게 한자를 쓰고 동그라미를 쳤는데 이건 해당 한자의 마지막 발음을 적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를 설명하면서 지를 써 놓았는데요. 발음이 다르지만 다른 글자들에 대한 설명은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엔 일본어가 있습니다. 발음을 표기했기에 가타카나로 써져 있죠. 그 옆엔 가타카나를 읽는 발음을 한글로 적었습니다. 코는 아이라는 뜻의 일본어 훈독입니다. 그리고 지는 일본어 음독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드디어 이 책이 빛나는 이유, 영어가 나옵니다. 우선 알파벳은 무시하세요. 분명히 오타입니다. 첫 글자부터 오타라 좀 그렇긴 해도 당시엔 어느 누구도 몰랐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발음을 우리말로 적었어요. child. child가 아니고 child입니다. 발음을 아주 제대로 표기했습니다. 더 멋진 건 그 다음에 나와요.
두 번째 글자는 배울 학입니다. 자원에 대해서는 앞에서 설명했으니 넘어가고요. 배울 학이라고 써져 있고 중국어로는 이성 슈아, 슈아라고 써져 있죠. 쉐가 맞는데 최대한 한 글자로 한 음절로 표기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 음독은 각구라고 써져 있죠. 영어 발음을 잘 보셔야 해요. 그냥 런이 아니고 런이라고 써져 있죠. L과 R 발음을 아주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한글로 런이라고 써져 있었다면 이걸 런이라고 읽을까요? 런이라고 읽을까요? 그리고 그냥 을런이 아니고 을런이죠. 중간 모음이 긴 R이 있어서 장모음 발음으로 런이라고 표기한 겁니다. 이 부분에서 박수를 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학편은 2000개의 한자들을 모두 중국어, 영어, 일본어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글로 표현하지 못하는 발음이 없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옆에 나오는 임금군을 보세요. 중국어로는 일성 쥔입니다. 그리고 일본어로는 당신의 뜻으로 기미라고 하죠. 그리고 영어로는 그냥 ruler가 아니라 ruler, ruler라고 했습니다. ruler라고 읽으면 당연히 L이 아니라 R 발음으로 읽게 되죠. 이 책의 묘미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지어미 부가 있어요. 아내를 뜻하죠. 여기서 와이프를 어떻게 썼나 보세요. 지금 우리 자음으로는 F 발음이 없어서 표기하지 못하는데 피읍 순경음을 통해서 F 발음을 나타냈죠. 이건 중국어를 표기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성으로 후라고 할 수 있도록 비읍 순경음을 썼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계집녀, 여자여도 female을 우리말로 표기한 걸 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모든 글자들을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몇 개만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첩, 첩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중국어로는 사성, 채라고 하고 영어로는 concubine이라고 써있죠. 어린아이들이 배우는 교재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단어가 등장한 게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인 주는 호스트라고 써있고 촛대를 나타내는 옛 글자 전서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밥통두라고 써있는 한자가 있는데요. 지금은 배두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belly라고 써있죠. 옛날엔 배를 밥통이라고 불렀던 거죠. 참 재밌습니다. 우레 뇌는 thunder, thunder를 디귿에 이응을 붙여서 th 발음을 표기했고요. 밑에 번개 저는 L을 강조하기 위해서 lightning이라고 적었죠. lightning. 그 옆에 무지개 예는 rainbow라고 하면서 R 발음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글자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렌지와 사과 다들 좋아하시는 과일이죠. 그런데 영어 발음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아는 오렌지 애플과는 살짝 다릅니다. 오렌지는 그냥 G가 아니라 G로 끝나거든요.
여기 한글로 써있는 발음 참 제대로입니다. 오란쥐, 오란쥐. 탱자기라는 한자인데 지라고도 읽습니다. 지금은 잘 쓰지 않지만 탱자, 오란쥐를 뜻하는 한자죠. 그리고 그 옆에 사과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애플이죠. 발음 표기한 것 보시면 원어민 발음 거의 그대로입니다. 아플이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 발음은 애플이 아니라 아와 에 중간 정도의 애플 정도 그렇거든요. 회화에 도움이 되는 책이라는 점 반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외국어 교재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글자씩 배우면서 4개 국어 기초를 다질 수 있었던 천재들의 어학교재 아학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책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다양한 버전이 있으니까요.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우리 한글의 다양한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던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글씨 글맛입니다.